선생님, 여기에다가
예. 응.
지금 아이고 물감 냄새 이거 너무 독하다. 코 아파. 오, 선생님 이거 50호야? 이게? 에헤, 여기 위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위에 올라오면 안 돼.
응. 위가 자꾸 올라간다, 이 칠하다.
천천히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그대 앞에만 서면 천천히 하세요, 선생님.
칠하다가 올라가는 게라. 내가 한 건 아닌데, 저절로 올라가더라고. 다 했어요. 예. 그 이상하게 와 그래 자꾸 올라가노. 예. 오늘 이거 해놓고 가야 돼.
뭐 그렇게 빨리 해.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천천히 그림이고 뭐고 간에 다 마음을 다스려가면서 하는 거예요. 알았죠?
아니, 빨리 하는 게 아니고, 아니, 마르기 전에 똑같이 해야지.
빨리 하지 마세요. 네. 자, 여기도 천천히, 자, 이렇게 해서, 아, 여기 닦아가지고 윗부분에, 아예 좀 조용히 해봐.
응, 응. 아니, 이거 아직 밑에 안 했는데. 응, 응. 아니, 밑에, 맨 밑에. 응.
윗부분에 닦아가지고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네.
밑에 물감을 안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위에 쏠려 있는 것을 안배해 주는 거.
응.
무슨 알겠죠?
네.
모든 건 다 그래. 모든 관계는, 자, 한쪽에 몰리면 안 돼.
응.
무슨 알겠죠?
응.
자, 이렇게 관심을 모든 것에 비춰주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이렇게 또 반대로, 예, 세로로 했으면
응. 옆으로 또. 응. 지그재그. 세모, 네모.
가로로 이렇게 한 번 더 매끈하게.
응. 또 따랐다.
이 붓이 왜 이럴까요?
많이 칠했어.
붓이 이게 뭐죠?
응. 응.
그게 그 뭐죠? 이게 부드럽지 않아. 굳어 있어.
응.
그러면 안 되고 이런 알갱이가 있으면 안 돼.
응.
자, 물감이 뭉쳐 있으면 안 돼요.
응.
여기도 옆에 살짝 이렇게 당겨 주세요.
응.
백칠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백칠.
응.
자, 바탕 색칠을 뭐라고 한다고?
응.
백칠이라, 백칠. 백칠. 자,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해주세요. 지금 가로로 다 했거든.
네.
아니, 세로로 다 가로로 한 데는 세로로, 세로로 한 데는 가로로.
네.
한 번 더 이렇게 천천히, 자, 돌을 닦는 거예요.
응.
알겠죠? 뭐든지 밑바탕이 없는 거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자, 계속 문질러 주세요.
네.
선생님. 자, 50호 백칠.
응.
자, 바다와 같은 넓은 곳에 나의 생각을 심는 거예요.
네.
자, 이것도 철학이에요.
네.
보편적인 것이 철학입니다. 치우치지 않는 것이 철학입니다.
네.
누구나 생각하면서, 누구나 생각하면, 아, 그렇구나 라는 것이 철학이지, 뭐, 철학이 뭐, 철학자가 얘기한 것만이 철학이 아니에요.
네.
자, 뭉뚱뭉뚱 들어가 있는 물감을. 자, 이렇게.
네.
자, 붓을 누이세요.
네.
자, 이리 보세요. 선생님, 이리 오세요.
네.
붓을 누이고 쓱쓱. 자, 가로, 세로 적당하게. 알겠죠? 응?
네.
자, 이제는 그림에 전념합니다. 저도. 알겠죠?
네. 가로 세로로 한다.
자, 사람들이 초심을 잃으면 안 돼.
네.
초심을 잃어서 금방이 늘면 안 돼. 자, 아주 그냥 끝까지 이렇게 밑색을 잘 발라주는 거예요.
네. 네.
알았죠?
이쁘다. 이쁘다. 색깔이 너무 이쁘다.
자, 이렇게 천천히. 이게 붓이 왜 이럴까요?
<laughs> 내가, 네.
어? 자, 백붓이 좋아야 돼요. 계속. 자, 팔이 아프시더라도 결국은 제가 다 하네. 뭐고, 선생님아.
야, 주라. 내가 할게.
자, 이렇게.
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밑에하고 위하고 다를까요? 안 다를까요?
달라요?
어?
달라요. 영 달라요.
달라요.
네. 제가 할게요.
내가 파리로 유학을 가면은 선생님, 우리 선생님 100살 때 들어올 수 있어.
네. 알겠어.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몇 번 한다.
자,
배우겠습니다.
짠.
가로 했다가 세로 했다.
따라라라라라라. 자, 알겠죠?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다 교수님이 하면 안 되고 내가 해야 됩니다.
세도레도 세라레.
네, 제가 하겠습니다.
자, 솔레세 솔레세.
곱게 곱게 칠하겠습니다.
자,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기분 좋아.
한번 해봐.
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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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라 라 라.
아기 같아. 아기 같아. 선생님, 혹시 75세가 아니고 57세도 아니고 그냥 7세 아닐까?
65. 어. <laughs>
선생님, 제가 70년을 깎아줄게. 자, 이렇게 하세요. 자, 밑으로.
좋아서 랄랄랄라 하잖아요.
자, 우리 선생님 춤도 예쁘게 치네. 발랄하시네.
춤을 잘 춘다는 여자입니다.
소녀 같으세요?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laughs> 랄랄랄랄라.
아까 그거 잘하시대. 그거 뭐죠?
이제 제가 할게요.
뭐 하셨죠?
이제 제가 할 수 있으니까.
아까 노래 거룩한 밤, 고요한 밤 캐롤송 하셨죠?
네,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뻐. 색깔이 너무 이뻤습니다.
우리 선생님 캐롤송 너무 잘하시더라.
네, 예쁜 색깔입니다.
네, 어머 어머, 섬섬옥수. 저의 섬섬옥수가 어떻게 됐다? 아름다운 섬섬옥수가 어떻게 됐어요?
너무 이뻐요.
응? 나 이제 외롭지 않네.
교수님이 좋아하는 색깔을 제가 했습니다.
그 사람 돌아오기는 뭘 돌아와자.
자, 보시 이제 제자리에 돌아왔다.
돌아올 사람도 없다. 자, 이렇게 하세요. 응?
예, 알겠습니다.
노랫말이야, 노랫말.
네.
그 사람 돌아온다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그 사람 온다는 소식 내 마음 두근두근 거리네. 올 사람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다는 그 말 한마디.
아, 이거는 해가 김치 명인 그 아까 사진 보여주죠.
하, 선생님, 내가 또 다 하고 있다.
그 사람한테 뭐 보내면 자기가 뭐 선물로 하든지.
응. 뭔 선물?
김치 명인 아니 김치 종류 해놓으면 자기가 좋아한다니까.
자,
자기 김치 다 담잖아.
이렇게 하세요. 그 사람은 몰라.
우리나라 대통령상 받은 사람.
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우리 알아서 그림 그리면 되는 거야.
응, 잘 됐어.
자, 이게처럼 요 반은 했어요, 거의.
예, 예, 예.
자, 요 반 밑을 다듬으세요.
가로세로, 예, 예,
자, 붓을 이렇게 눕히서 물감을 여기다 다 발라가면서, 자, 붓을 세우기만 하면은 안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눕혀가면서 한다.
네.
응.
자, 가로 세로. 아이고, 마 대다. 내가 와 이래 된 거야. 선생님 욕심에 이 큰 것을 어떻게 다 하려고 그래.
<laughs> 욕심이 아니고 오늘 해놔야 다 버리지.
어머, 결국 내만 쎄 빠지잖아.
욕심은 아니에요.
아, 선생님, 어쨌거나 시도는 좋아. 자, 시작이 반입니다.
눕혀서 그린다.
알았죠?
눕혀서 한다.
네. 아유, 잘하고 계세요.
알았습니다.
Good. 우리 선생님 열심히 하시니까 복 받을 거예요.
요거는 아직 안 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안 했거든요.
아유, 참네.
좀 남은 거 마저 한다고.
어머, 어머, 이거 가구에 칠 다 했다. 이거 뭐예요? 이게 다, 이거 다 닦아야 돼.
여기 지금 다 닦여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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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구 다 베리 났다.
그 자리에서 다 닦인다고. 건강하고.
선생님의 어떤 모든 것들이.
알겠습니다.
어떡해, 밑에도 막 난리야. 밑에 물감.
밑에 떨어지지 안 떨어질 수 있나? 다 떨어지게 돼 있는데.
네, 자, 오늘도 이렇게 하루는 갑니다.